아, 나 내가 어색할 줄 몰랐는데 어색하구나. 아, 내가 데이지를 못 부른 게 너무 한이에요. 어, 내가 작아진다. 우와. 와, 이게 나는 내가 할 말이 없을 줄 알았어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. 그래, 난 전역했으니까. 처음 보자마자 냅다 군대 얘기를 <laughs> 해버렸네. 안녕. 아, 어색하다. 아흠. 안녕하세요. 아, 일단 인사를 드려야 되겠네. 네, 안녕하세요. 펜타곤의 진호입니다. 네. 어우. <laughs> 아, 나 내가 어색할 줄 몰랐는데 어색하구나. 그래서 뭐 시작하기 전에 좀 소통, 소통, 소통? 소통 시간을 좀 해볼까요? 네. 그, 네. Welcome back, 진호. Thank you. 브라질이 절 사랑한대요. 감사합니다, 브라질. 아! <laughs> 아, 어떡해. 어, 영어 배우기 시작했고요. 피아노. 제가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작업실이 생겼답니다. 네, 작업실이, 개인 작업실이 생겨서, 근데 아직 장비가 안 왔어요. 주문을 했는데, 그래서 그 작업실이 생기면 어, 소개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예쁘게 꾸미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맞아요. 첫째가 왔어요. 아, 그래서 이거 애들이 저 가 있는 동안 만들어준 반지 잘 끼고 다니고 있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하나라서 좀 그래. 몇 개 있으면 좋은데 진짜 덕분에 건강히 잘 갔다 왔어요. 애들 활동하는 것도 열심히 봤고, 아, 내가 데이지를 못 부른 게 너무 한이에요. 언젠간 볼 수 있겠죠? 네. 아무튼 그래서 아, 그래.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시간이니까 군대 얘기를 좀 하면서 썰을 좀 풀어볼까 해요. 네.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이상형 월드컵을 준비 되게 재밌게 봤었어요. 그래서 군대 군용품 보급품 월드컵 이거를 하면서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야하. 화면이 나오면 어, 내가 작아진다. 우와. <laughs> 어, 내가 작아진다. 우와. <laughs> 아무튼 아! 와, 이게 나는 내가 할 말이 없을 줄 알았어. 모든 보급품엔 다 이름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. 근데 저는 이 속옷이 별로 안 좋았어요. 난 싫었어.
왜냐면 뭐, 뭔가 나의 정체성까지 모두와 똑같아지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? 깔깔이! 아, 이거는 어, 나 이거 십육 강만 해도 한 시간 넘기겠는데? 빨리 얘기해야겠다. 이제 이게 왜 병장의 전유물처럼 밖에서 보이냐면 일단 따뜻해요. 엄청 따뜻하고 진짜 그 발열이 되는 느낌이 확 나와요. 겨울에 입으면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껄렁해 보입니다. 이제 훈련소에서 갓 나온 이병이나 일병은 겉에 입을 수 없는 거야. 야, 왜냐면 건방져 <laughs> 보이는 거래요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껄렁해 보입니다. 아니, 일과도 끝났고 나 추운데 이거 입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입어. 입어도 되는데 뭐 안에 입으래요. 이것만 입고 다니지 말라고 간부님들이 항상 그러세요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정말 좋아요. 정말 집에 가지고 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아 일단 아, 나 말이 너무 많은데 괜찮나? 뭐, 예, 원칙적으로는 못 갖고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나 말이 너무 많나? 어때요 지금? 나 이제, 이제 하나 하는데 이렇게 말 많으면? 아 그래, 하고 싶은 거 다 하자. 아무튼 이 짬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이거 써도 되는 거죠? 네. 아 그래. 아우, 짬을 얘기할 수 있으니까 좀 편하네. 얼마 전에 우석이랑 시-, 신원이도 물어보더라고요. 그 단어가 도대체 뭐냐? 뭐냐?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. 그 약간 정확하진 않은데 그 사투리로 거시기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맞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선택하면 당연히 깔깔이다. 이제 부대 관리를 저희 네, 건강히 돌아줘서 고마워. 저도 고-, 기다려줘서 고맙습니다. 네. 그래서 저, 제가 선택을 하자면 무조건 이 슬리퍼가 되겠네요. 짠. 어, 이거 재밌다. 짠. 아, 면도기, 총기 손질 도구. 어. <laughs> 어우. 이 면도기, 어, 면도를 안 하면 혼나요. 왜냐면 청결을 유지해야 되는, 어, 신분이기 때문에. 아무튼 이 면도기도 굉장히 중요하고, 이 총기 손질 도구, 아우, 저거 진짜. 하... 이 훈련소 가면 이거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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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쓰게 되는데, 육십, 칠십 년대 쓰던 걸 아직도 쓰거든요. 그래서 이 철사 이런 게 다 나가 있어요, 사실.
정말 이 색깔도 정말 그대로고 더 심한 것도 있어요. 근데 이걸로 이제 총을 손질을 해야 돼요. 항상 내가 썼으면. 심지어 쏘지 않았어도 해야 돼. 총을 분해를 해서 그 안에 하나하나 기름때 하나 녹도 있는데 녹도 닦으래. 이건 내가 한 거 아니야. <laughs> 내가 한 거 아닌데 다 닦으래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그래서 녹도 닦고 저게 그냥 안 닦아져요. 막. 막 한 시간을 해야 막 겨우 막 이만큼 닦이고 막 이래요. 하... 어, 이건 진짜 보기 싫은데? 저 빨리 면도기로 넘어갈게요. 어. 의류대. 와, 이게 정말 싫어요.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, 저게. 저게 뭐냐면 이제 아, 저 물려줬냐고요? 아, 저는 안 물려줬어요. <laughs> 그냥 하나 사줬어요. <laughs> 하나 사줬고, 저게 뭐냐면 이제 훈련소에서 자대로 이제 배치를 받을 때 그럼 제가 받았던 옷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를 합치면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저 의류대가 제 한, 한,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저기에 그거를 마지막 날, 훈련소 마지막 날에 저기다 다 집어넣어야 돼요. 저걸 이제 마지막 날 배출이 되는 날 메고 기차역까지 가야 돼요. 저거를 메고 가는데 제가 그 훈련 마지막 주에 허리를 좀 다쳤었어요. 근데 뭐 그런 거 없어. 그냥 가야 돼, 메고. 근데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걸어가야 되거든요. 나 그 육교를 하나 건너야 되는데 하, 진짜 지옥이었어. 저게 그냥 이렇게 안 돼요. 이렇게 안 되고 막 얘는 막 파고 들어오고 너무 무거우니까 파고들고 막 너무 무거우니까 허리를 이렇게 숙이고 이렇게 걸어가야 돼. 앞에는 봐야 되니까. 그리고 또 발은 맞추래. 발은 또 맞춰. 하, 정말 지옥이었어요. 약간 끔찍한데? 아무튼 저는 세면백은 못 써, 써봤으니까 의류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모포는 아, 끔찍해. 이제 군 훈련소에서 많이 쓰죠. 저는 이제 자대 와서는 침낭을 썼어요. 침낭. 침낭이 안고 자기가 편해서 저는 원래 그냥 이러고 자는 스타일이었거든요. 근데 훈련소 가면 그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손을 이렇게만 뻗어도 닿아요. 맨날 이렇게 자니까 이제는 이렇게 안 자고 싶은 거야. 옆으로 하면 얼굴이 있어요. 훈련소 나오고 나서는 아 진짜 선임들도 모포 쓰기 싫지 않아? 침낭 써? 이래서 침낭 썼는데 침낭이 너무 좋았어요. 이렇게 끌어안고 잘 수 있어서. 그리고 이 모포는 훈련소에서 엄청 접어야 됩니다. 일어나자마자 이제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뭐 이런 소리가 나와요. 그러면은 훈련생 때는 일어나자마자 저거 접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혼자는 잘 못해요. 그래서 둘이 옆에 있는 사람이랑 짝지어갖고 눈도 안 떠지는데 어, 할래? 할래? 이러면 네. 이러고 이렇게 접고 딱 이렇게 각이 살아있어요. 왜 하는지 아직도 모르겠어. 그건 왜 시키는 거야? 그래, 난 전역했으니까. 제설할 때 많이 줘요. 겨울에. 훈련할 때나. 아, 진짜 겨울에 진짜 추워요. 진짜 추워요. 제설할 때 진짜 죽을 것 같아. 근데 겨울용은 훨씬 두꺼워요. 근데 사실 차이는 모르겠습니다. 그냥 둘 다 발이 시려워요. 정말 시려워요. 제가 원래 한국 드라마를 안 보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군대 가서 엄청 <laughs> 봤어요. 왜냐면 볼 수가 없잖아. 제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게 그거죠. 뷰의 세계? 무료로 풀렸었거든요. 뷰의 세계랑 스토브리그랑 뭐 낭만닥터도 있었고, 낭만닥터 김사부? 이런 것도 있었고, 아무튼 그런 걸 많이 봤어요. 아, 그리고 나서 한국 드라마에 빠져서 요초 전역하고 나서도 슬의생 많이 봤어요. 슬의생 다 봤어, 다 봤어. 매화 울어. 매화 <laughs> 슬퍼. 진짜 제일 슬펐던 게 아마 시즌 원 마지막 같은데, 아, 스포 주의네. 아무튼 그런 그거 보고 진짜 한 이십 분 울었던 것 같아. 계속 울었어. 그, 아, 그 조연분들이 연기를 너무 잘해요, 진짜. 보면은 커플이 보통 자기가 미는 커플이 생기잖아요. 저는 아, 익준 송아 맞아. 너무 좋아. 진짜 고백할 때 진짜 죽을 뻔했어. 아무튼 그래서 이거 두 개 골라보면 쌀국수예요. 쌀국수 진짜 맛있어요. 칼로리도 라면보다는 좀 적어요. 어후. <laughs> 관물대와 <laughs> 전투화가 있네요. 이제 관물대는 여전히 이걸 씁니다. 저의 군생활 일 년 반이 여기 안에 다 들어가요. 그리고 여기, 아, 이거 안 돼. 이 왼팔걸이 어디 갔어? 이 옷들이 이렇게 걸면 안 됩니다. 그럼 이제 점호 때 이제 간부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저녁 점호 하는데 관물대 이렇게 한 번씩 쓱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딱 이게 뭐 개판이구만 왜 약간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일 개인적인 공간이에요. 여기는 열면 약간, 여긴 열면 좀 안 돼. 저는 여기에 과자들이 있었습니다. 먹을 걸 보통 여기에 넣어놔요. 저는 그랬어요. 저희, 저희 생활관은. 아, 방상내피 가져오는 거 가능하대요. 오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패딩 입는 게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아무튼 여기가 그렇고 건물대가 이렇습니다. 이 침낭 안에서 자는 게 아니고 침낭을 덮고 잡니다. 참 특이한데, 아, 이분 훌륭하네. 왼팔 걸이가 안 돼 있는데 수건도 여기다 걸면 안 돼요 원래. 쓰면 바로바로 빨래 해야지. 고어텍스. 나 근데 댓글이 나 왜 옛날 게 나와? 나오죠? 왜 저 슬리퍼는 왜 항상 초록색인 거예요? 나 내가 잘못 보고 있나? 나 댓글이 지금 네 시 십구 분께 나오는데요? 쭉 내렸는데도 아홉 시, 아, 스크롤을 해야 되는 거야? 아, 어쩐지 나랑 얘기하는 기분이 안 들더라. 근데 쭉 내려도 저 계속 십구 분이에요. 지금 끝까지 왔는데? 나 그래 지금 옛 슬리퍼 얘기 보면서 계속 했던 거구나. 어쩐지 나 혼자 계속 떠들고 있더라. <laughs> 아, 주요 채팅으로 돼 있어서 그랬구나. 감사합니다. 아, 어쩐지 나 얘기하는데 계속 심심했어요. <laughs> 아, 보인다. 안녕. 어쩐지 <laughs> 하나도 안 심심해 보였다고요? 알겠어. 아, 그래. 아니, 나도 이렇게 소통하고 싶었는데 계속 말, 소통할래요 했는데 말이 없어가지고 나 인기 없어졌나 이 생각하고 있었네. 안녕. 보여요, 보여요. 아, 소통 좀 해야겠다. 외로웠어. 안녕하세요. 일 년차 윤이요. 안녕하세요. 어, 그럼 나 모르겠다. 헐. 열심히 얘기했구나. 미안해, 못 봤어요. 아, 그러네. 오늘 처음 보는 유니버스가 있겠구나. 안녕하세요. 처음 보자마자 냅다 군대 얘기를 <laughs> 해버렸네. 어, 저는 펜타곤, 저는 올해 서, 서른 살이고요. 만 나이로 스물아홉. 스물아홉이고, 어, 생일은 사월 십칠일이고요. 어, 메인 보컬이에요. 노래를 많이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, 네, 아무튼 메인 보컬이고요. 어, 맏형입니다. 맏형. 보시면 아시겠지만 뭘 알지? 나 갑자기 <laughs> 갑자기 또 낯설어. 아무튼 저를 이제 차차 알아가시길 바래요. 저는 군대 잘 갔다 왔고 이제 소통 많이 할 거니까 우리 자주 봐요. 알겠죠? 어, 근데 이거 두 개 좀 고민된다. 하지만 하나 고르라면 전투화. 휴지, 침낭. 어, 침낭 나왔네. 침낭. 면도기, 침낭. 아무튼 이거 나 뒤에 하고 싶은 거 많으니까 빨리 할게요. 침낭. 군대에서 디피 본, 봤냐고요? 어, 아, 저는 나와서 봤는데, 어, 군대 나오자마자 군대 얘기를 또 보고 싶지 않았어요. 그래서 두 개 보고 안 봤습니다. <laughs> 침낭 대 깔깔이. 아, 아, 난 침낭 없으면 못 살았어. 슬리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집에, 집에 오니까 내 이불이 더 좋더라고. 그리고 저 침낭, 아, 이게 있어요. 대신에 저 침낭 덕분에 아, 뭘 안고 안 자면 못 자겠는 거예요. 집에서. 적응이 안 된 거야, 내 이불이. 뭔가 원래 얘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나를 이렇게 짓누르는 느낌이 있었는데 내 이불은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막 살랑살랑 거리고 가벼워. 그러니까 막, 어, 막 허전한 거예요. 그래서 바디필로우를 샀어요. <laughs> 그저께 왔습니다. 아, 진짜 안고 자니까 바로 잠들었어. 이게 보면은 랭킹 보기가 있어요. 아! 군자랄들이네. 군자랄들. 아다만티움 슬리퍼가 일 위네요. 이 위는 깔깔이 침낭. 어, 뭐 제 사 강에 올라온 거랑 거의 흡사하는 한데요? 제가 뭘 먹으려고 시켜놨어요. 그래서 먹으면서 소통하는 타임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배토디를 시켰습니다.